안녕하세요. 오늘은 색감을 만드는 기초 기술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왼쪽에 이 연꽃을 오른쪽처럼 보정을 해보는데요. 색감을 만드는 기초 기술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어, 인물 보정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니까 어, 연꽃으로 연습하고 어, 인물에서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진을 열었습니다. 이제 처음 열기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 자, 조정 패널에 아, 조정 패널에 커브를 네, 클릭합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부분을 낮춰주겠습니다. 그럼 이 밝은 부분을 잡고 이렇게 조금 낮추면 지금 밝은 부분이 낮춰졌습니다. 자, 그 다음 어, 낮춰졌는데 연꽃까지 지금 어두워졌기 때문에 예, 전체적으로 낮춰주고 또 전체도 조금 낮춰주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연꽃까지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연꽃은 어, 오른쪽 어, 왼쪽에 전경색을 검정으로 하고 네, 브러쉬 툴을 선택하고 연꽃 부분은 네, 이렇게 드래그하면 마스크를 이제 마스크가 적용이 안 됩니다. 검정색은 적용이 안 되고 하얀색은 적용이 되는 거죠. 네, 눈을 껐다 켜볼까요? 예, 그러면 연꽃을 제외한 배경 부분만 어두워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조정을 누르고 네, Hue Saturation, 네, 색조 채도를 클릭합니다. 색조 채도, 네, 클릭하고 예, 손가락을 클릭합니다. 네, 그냥 드래그를 하면은 네, 채도가 움직입니다. 그냥 드래그를 하면은 손가락을 누르고 네, 그래서 채도를 어, 약간 빼줬습니다. 아, 채도를 약간 빼줬어요. 예, 채도를 약간 빼주고 아, 그 다음에 아, 자, 이제 색조를 바꿔보겠습니다. 색조를 바꾸기 위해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지금 색조가 움직이는 게 보이죠? 예, 이렇게 해서 네, 저는 약간 붉은기를 넣었습니다. 약간 예.
자, 눈을 껐다 켰다 해볼까요? 레이어에서 어떻게 바뀌었나? 네, 지금 네, 아까 파랗던 것이 어, 배경이 완전 초록색이었는데 배경의 색깔도 좀 바뀌었고요. 예, 연꽃의 색깔도 바뀌었는데 어, 연꽃을 네, 어, 요 색이 연꽃이 이 색이 들어간 게 좀 괜찮다고 느끼면 그냥 두면 됩니다. 그냥 두면 됩니다. 예. 자, 이번에는 커브를 이용하겠습니다. 예. 다시 조정 패널에 가서 네, 커브를 클릭합니다. 곡선을 클릭합니다. 네. 그런 다음 이미지 위에서 움직인 손가락을 누르고 마찬가지로 이미지 위에서 움직이면은 그 부분에 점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네, 그래서 음, 자, 전체적으로 만약에 예, 여기를 조금 더 어둡게 하고 싶다, 배경을. 그러면은 배경 부분을 클릭하고 네, 키보드에서 방향키 아래쪽을 누르면 어두워집니다. 위에 쪽을 누르면 또 어, 네, 밝아지겠죠. 예. 자, 그래서 조금 더 어둡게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아, 이제 색깔별로 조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연꽃에 추가해 볼게요. 그래서 빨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연꽃의 밝은 부분을 클릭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빨강을 좀 추가하고요. 네, 올렸습니다. 그런데 중간 부분은 네, 빨강을 넣을 필요가 없어서 중간 부분은 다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연꽃 부분만 음, 연꽃 부분만 빨강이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약간 들어가도록 했어요. 자, 이번에는 녹색을 클릭할게요. 예, 녹색을 클릭하고 연꽃의 진한 잎, 진한 부분을 예, 클릭했습니다. 자, 밝은 영역은 올릴 거예요. 네, 밝은 영역은 올리겠습니다. 약간만 올렸습니다. 자, 보라색이 돌게 하려면 어, 이제 어, 그린의 보라색이 마젠타이기 때문에 네, 이 어두운 부분을 조금 내리면 네, 그린색이 예, 예, 마젠타 계통이 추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두운 부분은 내려주고 밝은 부분은 올려줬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란 부분, 파란색을 전체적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란색을 선택하고 전체적으로 파란색을 좀 넣었습니다. 약간 청량감이 들도록. 네, 자, 그리고 다시 또 빨간색을 클릭하고요.
연꽃에만 살짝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꽃에만. 네. 자, 연꽃의 어, 밝은 부분에 빨간색을 살짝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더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색을 여기에다가, 네, 이제 처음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예, 처음에는 이런 색이었는데 지금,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배경이 좀 어둡고, 네, 너무 녹색이 튀어가지고 연꽃이 잘 살지가 않아서, 네, 녹색을 약간 빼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 빈티지 느낌이 나도록, 네, 하기 위해서, 네, 색을 좀 추가해 보겠습니다. 조정, 음, 조정 레이어를 만듭니다를 클릭합니다. 단색을 클릭합니다. 네, 그래서 에, cyan 계통인데 약간 어두운 cyan 계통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어, 여기 혼합 모드, 블렌딩 모드에서 밝게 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요 상태에서 불투명도를 조절하면서 내가 색감을, 음, 내가 원하는 색을 찾을 수가 있는데, 네, 여기 들어가니까 좀 빈티지 느낌이 나는 것 같지요. 보정이 다 끝났는데요. 처음과 한번 비교하겠습니다. 자, 이게 열기 상태였습니다. 그런 요런 연꽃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예, 저는 이 색감이 마음에 드는데 이 색감이라는 것이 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어, 요게 이제 마음에 들고 안 들고는 각자의 몫이고요. 자, 어쨌든 색을 조절하는 방법, 예, 전체적으로 색감을 만들어내는 기본적인 보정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